지 팔자 때문에 어쩌다가 자기 가족 중에 엄마 이혼하고 엄마 아버지 이혼하고 자식 자식 중에 뭐 한 명 정도 이혼할 수 있어. 그거는 우연의 일치로. 그거 말고 자기 형제들마다 이혼한 사람이 있어요. 자기 첫째 이혼하고 셋째 이혼하고 형제들마다 네 명 다 이혼한 집 봤어요. 그런 집은 유전이야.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선생님, 이혼도 유전이 될 수 있다던데 사실인가요?
예. 이혼도 유전이 될 수 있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 바람기도 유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 무속적으로 제가 저는 풀어내야 되니까 왜 그런 게 있냐면은 한번 이제 주위를 쭉 둘러보세요.
네.
왜 결손 가정을 제가 이제 꼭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결손 가정을 쭉 보면 엄마 아버지가 이혼한 집에 이제, 이제 자식들을 보면 이혼한 케이스들이 많아요. 이제 꼭 나는 그렇게 안 살아야지 하지만 그런 케이스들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근데 이제, 이제 무속적으로 딱 이제 분리해서 본다면은 우리는 조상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들은. 왜? 무속인들은 조상을 빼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 빼고는 말 그대로 앙고 없는 찐빵이야. 그죠? 조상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들은. 자, 조상의 그 고하고 굉장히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혼이라는 것은 이제 저희들이 봤을 적에 자, 자기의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해봤냐면은 자기 사주팔자에 자기의 탓은 절대 아니야. 이혼하는 게. 그거는 자기를 탓할 수는 없어요. 자기 의지하고는 상관성이 없어. 저는 태어날 때부터 결혼할 때부터 이혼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결혼할 때부터. 다 행복하게 진짜 알콩달콩 살고 싶지. 누가 이혼할 때 결혼, 아니, 누가 결혼할 때 이혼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죠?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 의지하고 상관성이 없어요. 이혼할 때는 어떤 이유든지 그 이혼을 시키는 그 악마들이, 마귀들이 침범을 합니다. 그래서 딱 두 가지야. 자기 사주팔자에 결혼을 해가지고 두 번, 세 번 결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사주에. 얘는 결혼 늦게 시키세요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애들. 엄마들이 애들 사주 보러 갔을 적에 결혼 늦게 시키세요 하는 애들은 이유가 다 있기 때문이야. 그 뭐 어디 인물이 못 나가지고 결혼을 늦게 시키라는 게 아니야. 결혼을 늦게 시키라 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엄마들 물어볼 거야. 왜 우리 애가 결혼을 늦게 해야 되나요?
너무 잘나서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너무 못나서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이제 선생님들이 설명을 할 겁니다. 왜? 앞에 많은 경험을 해보고 어, 조금 이해심이 생겼을 적에 결혼을 해야 실패를 안 하기 때문이야. 그러면 애 해보고 다 해보고 실컷 지 해보고 다 해보고 결혼시켜라. 이성의 경험을 좀 해보고 난 뒤에 또 어떤 애들은 너무 고지식해서 결혼해서 이혼할까봐 혹시나 어, 늦게 시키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찍 하면은 결혼 일찍 시키면은 결혼할 나이에 이혼할까봐 어, 그거 방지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늦게 시키라는 거야. 그건 자기 사주에 자기는 자기 의지하고 상관성이 없어요. 그거는 그런 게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꼭 그런 건 나쁜 거는 맞아. 또 보면은 음, 그거는 지가 직업이 뭐 검사, 의사, 판사 그거 뭐 잘나고 못나고 그거하고 상관성이 없어. 그거는 그 작용이 뭐 어떤 작용을 하든 뭐 도화의 작용을 하든 뭐, 뭐 어떤 작용을 하든 간에 그거하고 그거하고 상관성이 없어요. 또 그렇다고 해서 또 그 사주를 가지고 살아간 간다고 해도 어, 또 무조건 또 이혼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자기 모든 건 자기께 일 번이더란 말이야. 참고 살고 기도하고 살아도 그 흔적은 내더란 말이에요. 참고 살 뿐이야. <laughs> 힘은 힘은 들더라. 어, 그건 지 거니까. 근데 그 말고 자, 일 번은 지 사주에 그런 거 있고, 자, 그거 말고 어, 유전 되냐고 물어봤죠. 내가 이런 거 봤어. 내가 자기 가족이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이거는 그거는 유전이야. 자, 유전 어떤 거? 조상의 유전이란 거 있습니다. 지 팔자 때문에 어쩌다가 자기 가족 중에 엄마 이혼하고 엄마 아버지 이혼하고 자식 자식 중에 뭐 한 명 정도 이혼할 수 있어. 그거는 우연의 일치로. 그거 말고 자기 형제들마다 이혼한 사람이 있어요. 자기 첫째 이혼하고 셋째 이혼하고 그렇게 이혼, 이혼 가정이 한 네 명 정도 되는 케이스. 그 빼고 또 엄마 아버지 이혼했어. 형제들 세 명 다 이혼한 집 봤습니다. 저는. 형제들마다 네 명 다 이혼한 집 봤어요. 어, 그런 집은 유전이야. 왜? 그 집 조상 중에서 어, 그런 영가가 있는 겁니다. 조상 영가가. 그럼 청춘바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춘에 사랑 실컷 못하고 이혼을 사, 사랑의 메인 조상. 그런 영가가 있어가지고 그 조상이 원한풀이를 다 못해서 자손마다 이혼을 시킨단 말이야. 이혼, 이혼했지 위해서. 그러면 엄마 아버지도 그렇게 해가 이혼하고 죽고 나면 사랑이 매이는 거잖아. 그지?
또 밑에 이제 하나 흔들었지. 그러면 이제 첫째 자식한테 가. 첫째 자식 하나 인생 뿌리 흔들어, 흔들었지. 그 다음에 둘째 아들한테 가. 또, 또 하나 뿌리 판단 말이야. 셋, 셋째한테 가. 또 가서 또 흔들어 버려. 그렇게 다 자식마다 이혼하는 집이 있어요. 그거는 유전이잖아. 쉽게 표현하면 어, 이 혈통의 유전이 아니고 어, 그거는 조상의 바람인 거야. 어, 그런 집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아주 흔한 건 아니지만 어, 그래서 만약에 자기 가족 중에서 뭐 엄마 아버지 이혼할 수 있어. 요즘 이혼이 뭐 말 그대로 너무 흔하니까. 근데 자식 중에 그 중에 꼭 하나 닮는 자식이 있거든. 어, 어쩌다 하나, 그것도 말 그대로 대물림이야. 그렇게 되도록 되지 않도록 해야 돼요, 사실은. 어, 너무 쉽게 그걸 아무렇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 하지만 요즘은 쉽게 생각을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그거 아닌 두 케이스가 아닌 세 케이스가 되는 케이스. 형도 이혼하고 동생도 <laughs> 이혼하고 아버지도 이혼하고, 그거는 유전이 돼요. 분명히 위에 올라가면 저거 할아버지 또 있어요. 그거 유전이잖아. 그 집에 그런 말 그대로 영가가 있다는 거야. 더 쉽게 얘기하면 그 집 귀신이 있다는 거야. 그런 귀신이. 그 조상의 그 매듭을 못 풀어서 그래요. 그런 걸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심하게 난 사형제가 다 이혼한 집도 봤습니다. 그 청춘바람이 그렇게 부는 거예요. 그 집에는. 그걸 두고 이혼도 유전기가 있나요? 유전이 됩니까? 하는 게 그걸 두고 얘기, 이야기하는 거. 그래서 만약에 내 결혼, 내 사주에도 만약에 그렇게 이제 결혼 두 번, 세 번 해야 되는 사주가 있단 말이야. 근데다가 조상의 그 결혼을 이제 이혼하는 사주, 그 유전자를 가졌다. 조상에도. 그 집안에도. 그래서 엄마 집안을 보는 이유가 그 이유야. 막 유전 되냐 물어봤잖아. 어, 그렇게 이혼하는 거는 그 청춘바람이야. 문제 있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집안 보는 겁니다. 그거 딱 맞물리잖아? 맞물리면 그거는 거의 백 퍼센트 유전, 유전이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거는 정말 그래서 집안을 보는 겁니다. 어, 그렇게 안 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거는 인간의 의지로서 기도를 하면요, 그거는 그 피를 어, 걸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정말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팀장님 이야기 하셨듯이 이혼도 무속적으로 본다면 어, 유전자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